아빠랑?
있는데요.
있지. 바로바로 여기가 갯벌인데요. 선생님이 일요일날 여기 갯벌을 갔다 왔어.
네.
개 친구도 보고 또 여기 누구누구 나와있는지 한번 볼게요. 야호, 갯벌이다. 눈앞에 거무스름한 갯벌이 끝도 없이 펼쳐졌어요.
근데 개똥이, 개똥 안에 구, 신발 들어가는 거예요?
어. 그렇지, 그렇지. 은비야, 은비야, 장화로 바꿔 신어야지. 어우, 신이 난 은비는 뒤도 돌아보지 않았어요. 철퍽철퍽 발이 푹푹 빠졌지요. 어, 네 신발, 신발이 어디 갔지? 저런, 은비가 그만 신발 한 짝을 잃어버렸대요.
은비다, 은비.
응, 은비네 가족들은 은비가 우니까요. 은비야, 걱정하지 마. 우리 신발을 찾아보기로 하자.
체험비도 있는데.
유치원에? 아, 그랬어? 그래서 은비야 오빠 은수가 한참 신발을 찾고 있는데 어디선가 눈알이 툭 튀어나온 말뚝망두어 하나가 펄쩍펄쩍 뛰었대. 야, 선생님이 여기 소래시장 가서 이 말뚝망두어도 봤는데, 어, 나랑 숨바꼭질 할래? 너희가 날 찾으면 잃어버린 신발을 찾아줄게.
나 진짜, 나 진짜 물고기 봤는데.
어. 그랬어? 어디서?
왕큰 물고기.
어디서 봤어요?
유치원에서 멀리 가서요.
아, 유치원에서 견학 가서? 그런데 봐봐, 도윤아. 도윤이 이야기 들려주는 거 좋아하잖아. 그치?
네.
말뚝망둥어가 은비 신발을 찾아준대. 어, 그런데 아무리 아무리 둘러봐도 보이지가 않았어. 어, 못 찾겠다, 말뚝망둥어. 은수와 은비가 외치자 말뚝망둥어가 웅덩이에서 툭 튀어나왔대. 야, 그때 갑자기, 어, 얘 누구야?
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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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 가지.
가재 친구 쏙이라고 한대요.
가지 친구 두 명이네.
오, 맞아. 두 마리. 가재같이 생긴 쏙 둘이 발발 기어왔어. 도윤아, 도윤아, 우리한테는 두 마리라고 불러줘. 한다, 쏙이.
두 마리.
어, 우리도 끼워줘. 좋아, 좋아. 어서 숨어. 쏙들은 구멍 속으로 쏙쏙 숨었어. 어, 이제 찾는다. 너희 구멍에 숨었지? 그런데 그때 갯벌이 어떻게 됐어요? 은비랑 은수는 무엇을 찾고 있어요?
신발.
신발을 아무리 아무리 찾아도 볼 수가 없었어. 그제야 숨어있던 쏙들이 슬그머니 머리를 내밀었어. 어, 은수야, 은비야, 우리 여기 있지 하고 얼굴을 쏙 내밀었네요. 야, 그런데 이 친구 이름 뭘까?
문어.
어, 문어 친구, 낙지. 응, 낙지가 모두 몇 마리예요?
낙지? 낙지 먹어본 적 있는데.
언제 먹었어요?
안 먹어봤는데.
<laughs> 먹었어.
엄마가 먹어본다겠어요.
어, 엄마가? 어, 그런데 여기 봐봐, 도윤아. 낙지 친구가 몇 마리 있어요?
음, 세 마리.
그렇지, 세 마리인데 여기 숫자 친구로는 몇이라고 읽을까? 일, 이?
일, 삼.
그렇지. 낙지 셋이 어우, 잘 잤다 하면서 하품을 하면서 구멍 속에서 나왔어요. 어, 미안해. 숨바꼭질하고 있었거든. 그래, 그럼 우리도 숨을 테니 한번 찾아봐. 낙지들이 흐느적 흐느적 기어가서요. 여기 도윤이네 십오 동에서 십육 동 가는 길에도 이거 많이 있는데, 질경이. 질경이 뒤에 꼭꼭 숨었대. 이야, 찾았다, 낙지. 그런데 글쎄 이번에는요, 누가 나타났어요?
개, 개, 개.
개가 몇 마리 있어요?
네 마리.
어, 네 마리를 숫자 친구로?
삼, 사.
그렇지, 사, 일, 이, 삼.
이, 삼, 사.
그렇지. 네 마리가요, 사래요. 그런데 이번에 농게 넷이 붉은 집게발을 흔들면서 도윤아 안녕. 오늘 우리 만나서 기분 좋지? 하면서 어, 농게 친구들이 윙크하고 있잖아.
뭐야?
그치? 도윤이 만나서 반갑대. 어, 그런데 어, 찾았다 찾았다 농게. 그런데 도윤아, 신기한 게 있어요. 이 친구랑 이 친구랑 어때요?
달라요.
맞아요. 달라요. 선생님도 처음 알았어. 어, 찾았다 농게. 아니야 아니야. 우리는 밤게라고 해.
한 개.
어, 엄마 모르실 거야. 나 알려드려.
다섯 개.
그렇지. 여기 밤게는 몇 마리 있어?
다섯, 다섯 명.
어, 그 다섯 명이야, 다섯 마리야?
다섯 마리.
어, 해서 다섯 마리가 우쭐대고 있었대.
사, 사, 오,
그렇지. 일, 이, 삼, 사.
오.
그래, 오는 다섯이래요. 도대체 농게는 어디에 숨었지? 은수와 은비가 갸우뚱거리면서 열심히 농게를 찾았어. 어, 우리 여기 있는데 메롱 하면서 농게 친구들이요, 재미있다고 거품을 뽀글뽀글 하고 있었어요. 그 옆에는 누가 보고 있지요?
문어.
어, 낙지하고 아까 말뚝 망둥어라 그랬지. 이름이 어려워. 또 이 친구들은 가재 친구 쏙이라고 했대요.
가지.
자, 그런데 은수와 은비가 숨바꼭질이 재미있어서 신발 찾는 걸 까맣게 잊어버렸네. 아, 이제 말뚝 망둥어 술래해야 되겠다. 그래, 알았어 알았어. 이번엔 내가 찾을게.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인다.
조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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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개.
옳지 옳지. 어, 어디 어디 숨었지? 그런데 얘네들은 누구예요?
조개 세 마리.
그래요. 맞아, 세 개.
세.
여기서 조개인데요. 조개 친구 이름이요. 우리 도윤이도 친구들 유치원에서 이름 다 다르지? 그치? 그런 것처럼 이 조개 친구들도 이름이 있는데 이 친구들 이름은요, 바지락이래요.
바지락이?
어, 바지락.
바지락.
어, 해서 바지락이 모두 모두 몇이에요?
하나,
음, 셋은 몇일까? 숫자 친구로? 일, 이?
일, 삼.
그래. 모두 모두 숨어 있었어. 어?
말미잘, 말미잘.
말미잘이야?
응.
어머, 선생님 몰랐네. 오빠, 오빠, 이것 봐. 물속에서도 꽃이 피나 봐. 은비가 물 웅덩이에서 무언가를 발견했어요. 야, 도윤이가 박사님이구나. 말미잘 맞았네요. 그런데 말미잘 몸에 무슨 색으로 줄이 되어 있어요?
주황색.
맞았어. 그래서 다망줄 말미잘이래.
잘망줄 맞죠?
말미잘. 어, 그런데 여기 봤어.
말미잘 나 봤는데.
어디서 봤어요?
텔레비전에서
텔레비전에서? 어, 야, 우리 도윤이가 기억을 잘하네. 그런데 다망줄 말미잘이 모두 모두?
여섯 마리.
어, 어, 한번 세어볼까요? 일부터 시작.
일, 이, 삼, 사, 오, 육.
이번엔 하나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야, 이건 꽃이 아니라 다망줄 말미잘이야. 도윤이가 알려줬어.
야, 얼마 전에 도윤이는 티비에서 봤다는데 우리는 책에서 봤어. 우와, 그렇구나. 은비는 춤을 추듯 한들한들 움직이는 다망줄 말미잘 여섯이 너무너무 신기했는데요. 봐봐. 이 다망줄 말미잘도 신기해서 도윤이를 보고 있어. 눈 크게 뜨고. 그치? 야, 그런데 야, 오늘 별을 닮은 불가사리 친구들도 있었어.
불가사리!
헉, 오빠, 오빠, 여기 정말 신기한 게 너무 많다. 별처럼 생긴 불가사리는 어, 일곱 마리.
일곱 명. 영.
우리 사람은 명인데요. 이 친구도 모두 모두 몇인지 한번 세어볼게요. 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어, 숫자 친구로 시, 시, 시작. 일, 일 보면서.
하나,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어, 다시, 다시. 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이야, 칠은 일곱이었구나. 야, 그런데 너무너무 신기한 친구들이 많았어. 저기 나무 기둥에도 뭐가 있네? 본 적 있어요?
음.
있어, 없어?
없어.
없어요. 야, 선생님 보니까요. 고랑 따개비가요, 나무에 타닥타닥 붙어서 놀고 있었어. 그런데 모두 모두 몇 개가 되나 한번 세어볼게요. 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오케이. 이번엔 하나, 시작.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야, 오빠, 오빠, 갯벌에 오니까 신기한 친구들이 너무너무 많다.
어, 소다게, 소다게, 소다게.
어, 그런데 그때 얘들아, 거기서 뭐 하고 있는 거야?
소다게 같은데요?
누구 같아요?
소다.
어, 소라 친구, 총알 고둥이래요. 그런데 어, 얘들아, 얘들아, 거기서 뭐해? 바위 틈에 있던 총알 고둥 아홉이 물었대. 쉿, 숨바꼭질하는 중이야. 말똥망둥어가 이쪽으로만 알려줘. 알았어, 알았어. 어, 저기 온다, 저기 와. 헤헤, 속았지? 은수와 은비는 총알 고둥을 살짝 흘겨보았대. 야, 그런데 못 찾겠다, 은수, 은비. 말똥 망둥어는 알면서도 시치미를 뚝 떼었대요. 어, 우리 여기 있지. 은수와 은비는 신이 나서 소리를 쳤어. 그때 갑자기 갯벌 친구들이요. 모두 모두 어떻게 했어요? 응, 옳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야, 응. 야, 이렇게 많은 친구들이 은수, 은비를 만나고 싶어서 다들 나왔대요. 어, 그런데 바로 그때 은비야, 은비야, 저기 좀 봐. 여기 봤더니 무엇이 있었어요?
신발.
누구의 신발? 은비의 신발, 바로바로 도윤이가 좋아하는 핑크색이네.
음.
그치요? 그래서 은비의 핑크색 구두가 있었어.
양말을 핑크색 같거든요.
어, 양말도 핑크네요.
이것도 똑같네요.
<laughs> 그렇지. 얘들아, 얘들아, 우리 다음에 올게. 오늘은 엄마 아빠랑 집에 가야 될 것 같아. 해서요. 안녕. 다음에 또 놀러 올게.
그럼 다 숨은 거예요?
그래, 다 숨어있는 친구들이 너무너무 많았다. 그치요?
자, 오늘 그런데 선생님이요, 지난번에 이 친구도 봤다? 쏙! 도윤이 봤어요? 가재 친구 쏙! 가재 닮았죠? 엄마랑 아빠랑 다음에 한번 가보세요.
텔레비전에서 봤는데 가지는.
응. 오, 가재는 텔레비전에서 봤어? <laughs> 야, 우리 똘똘 박사님 역시 달라. 자, 그래서 친구들이 도윤아, 도윤아, 우리 만나서 오늘 기분 좋았지? 다음 주에 또 엄마랑 놀러 오세요. 우리도 놀러 올게. 했는데 여기 봐봐. 도윤이가 잘하는 친구들이 다 나와 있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자, 하나부터 시, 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 그리고 우리 이 도윤이 숫자 노래 기억해요? 자, 일은 랄랄라 기억하지?
이는 랄랄라 하나이고요.
어?
이는 랄랄라
둘이고요.
삼은 랄랄라 셋이고요.
삼은 랄랄라. 어?
사는 랄랄라 넷이고요.
오는, 오는 랄랄라.
육은 랄랄라 다섯이고요.
육은,
육은 랄랄라 여섯이고요.
칠은 일곱.
칠은 일곱, 팔은 여덟, 구는 아홉, 십은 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우! 너무 잘했어, 도윤이. 야, 우리 도윤이가 오늘 너무 박사님이 됐구나.
그래요?
여기 한 번만 써보고 오늘 끝할게요.
그래요? 그래요?
자, 일부터.
네, 아니, 저럴 수도 있어요.
음, 이쪽 손으로야. 야, 도윤이가 목소리도 점점 커지는데. 일, 여기, 여기. 옳지. 이. 옳지. 또 삼. 또 사. 왼손 어디 가야 돼, 도윤아? 왼손 어디가 있어야 돼? 그렇지. 사. 그 다음에 오. 일 번 먼저 내려오고. 아까 어려웠는데 잘 쓴다. 또 육. 옳지. 또 일 번 쭉 내리고요. 이 번. 칠.
어디서 많이 배웠는데.
그, 선임하고 배운 거죠. 어디서 배워? <laughs> 그치? 자, 이번엔 구. 동글동글 올라와서 여기도 있었어.
저기에서도 있어요.
쭉 내려가기. 이야, 잘했어. 도윤이 손 올려봐. 두 손. 머리 칭찬 좀 해줘. 아, 나 오늘 너무 잘한 것 같아.
아, 이거 뭐야.
그치? 어. 이거 이따 선생님이 엄마한테 설명.
머리가 더
그리고 오늘은 한글을 만드신 임금님 누구실까?
모르는데.